프로바이오틱스는 건강에 이로운 살아있는 생균을 말합니다. Antibiotics나 항생제와는 반대 개념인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변비에나 좋은 것으로 여겼던 유산균이 과학의 발전으로 다양한 작용이 입증되면서 이제는 완치하기 힘든 현대인의 난치병을 개선하는 치료제로 그 가치를 조금씩 높여가고 있습니다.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좀 얼굴이 붉은기가 좀 가라앉고 애도 많이 좀 안 보채고 칠 개월 때부터 조금 조금씩 점차적으로 좋아지더라고요.
지금은 흔적으로만 희미하게 남아있을 정도로 몰라보게 달라진 아이의 모습에 엄마도 밝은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이곳 국내 한 대학병원에서는 아토피 환자들에게 증상을 완화시키는 치료 약물과 함께 별도의 처방을 내리는데요. 바로 유산균입니다. 실제 이곳 병원에서 지난해 아토피에 효과가 있는 특정 유산균 제제를 아토피 환자 백 명에게 삼 개월간 복용한 임상실험 결과 위약군에 비해서 이백삼십팔 퍼센트 증상이 호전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아토피 피부염의 심한 정도를 나타내는 SCORAD 점수라는 게 있는데 그 SCORAD 점수가 유의하게 더 많이 감소를 했고 그 점수가 삼십 퍼센트 더 이상 떨어진 환자, 환자의 비율 또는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환자의 비율을 서로 비교했더니 유의하게 실험군에서 더 많이 떨어진 것을 저희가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병원과 국내 유산균 연구소가 공동으로 진행한 이 결과는 지난해 미국의 아토피 의학 전문지에 소개가 됐는데요. 그동안의 연구는 동물 실험에 그치거나 과학적 기전을 확실하게 규명하지 못했지만 이번 연구에서는 김치에서 분리한 특정 유산균이 아토피 유발 인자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과학적으로 규명했고 더불어 실시한 임상 효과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세계 오 대 건강식품으로 뽑힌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우리의 김치는 또 다른 유산균의 보고입니다. 각종 야채와 고추, 마늘 같은 다양한 양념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진행되는 발효 과정에서 각종 유산균이 대량으로 증식하게 되는데요. 한때 사스나 조류독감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실험 결과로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았던 김치 효능에 대한 보고는 무수히 많습니다. 소화 촉진이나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저하 노화 억제, 이러한 김치 효과는 바로 유산균을 전제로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김치 안에 숨어있는 백 종이 넘는 유산균을 분리해 기능성을 과학적으로 밝히는 연구가 국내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김치에 있는 김치 유산균들이 한국인의 위를 잘 통과해서 장에 잘 서식할 수 있고 당뇨병이라든지 류마티스, 그 면역 질환에 아주 유용한 그런 의약품의 소재가 될 것이고 또 최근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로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김치 유산균은 식물에서 영양분을 흡수하고 분해하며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에 잘 적응하고 성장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특히 병원성 물질을 죽이는 항균 물질이 많이 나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한 번에 수백억 마리의 유산균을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유산균을 동결 건조해 분말화시키는 제조공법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데요. 아토피에 효과적인 특정 김치 유산균을 발견한 것을 비롯해 치료하기 힘든 각종 난치병을 완화하기 위한 대안으로 유산균의 가능성을 서서히 실험하고 있습니다.